안녕하세요. 경상도 밀양에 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경상도 밀양에 왔는데 보니까 주변이 야산이 있어요. 야산. 이 동네를 보는 목적은 좀 재밌는 집이 있어요. 요 집을 좀 자세히 볼 건데 한번 가까이 가보겠습니다. 이 집을 보는 이유가 있어요. 집도 지금 예쁜데 나무와 건축물이 아주 재밌게 엉켜 있어요. 저게 이제 스위스 스타일의 집이 원 집이고 메인 집이고, 요거는 부속 건물로 지은 것 같아. 주차장 겸 해가지고 가까이 가볼게요. 어떤 좀 특이한 풍경이 하나 숨어 있어요. 집도 예쁘지만은 좀 특이한 풍경이 숨어 있다 보는 거죠. 근데 이 집, 스위스 집이 보면은 평수가 한 사십 평 정도 돼요. 이 정도 기와가 좀 특이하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집은 좀 그래도 한, 한, 한 이억 정도는 들어갔을 것 같아. 이렇게 가파르게 집을 지으면은 장점이 있다면 이제 눈이 안 쌓이죠. 눈이 내리자마자 스르르 슬라이딩 하면서 미끄럼 타고 내려가는 거죠. 비도 셀 확률이 적죠. 어쨌든 뭐 건축 시간도 아니고 그냥 한번 들어본 거고요. 왜 이 집을 보세요. 여기 이 집이 아니라 나무. 이게 나무예요, 나무. 나무인데 이렇게 집이랑 같이 혼합해서 짬뽕해서 지은 거지. 짜장이랑 짬뽕이랑 같이 있는 거지. 짜짬뽕. 이 집도 이 나무를 그대로 살린 상태에서 집을 졌다 보, 지다 보니까 이런 좀 재미있는 풍경이 나오는 것 같아. 요게 포인트예요. 어떻게 보면 어떤 분에게는 이 집이 이게 더 포인트일 수도 있죠. 이것도 상당히 인상적이긴 해요. 이렇게 징검다리를 지나가서 쫙 재밌는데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봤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